끝까지 잘 챙겨라. 이게 인문학 아닙니까? 이거잖아요. 그런데 이 사람은 본래, 이 사람 본래 태어난 태생의 성격은 어떻습니까? 우유부단하고 뭐 끝이 우회되든 뭐 끝까지 안 챙깁니다. 그런 성정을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. 그러면 지 평생 그래 살아야 되죠. 그러죠. 우회합니까? 쇠 빠지게 내 인생 진짜 열심히 살았는데 하, 나이 한 육십 대 보니 진짜 남는 것도 없고 진짜 내가 끝장 본 것도 한 개도 없고 흐지부지 내가 뭐 살았노? 그런 사람이에요. 만약에 미리 명리학을 내인데 와서 배웠더라면 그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? 그 기운을 채워가면서 살아야, 그래야 나중에 내 인생 어떤 결실을 보는 시기에 오면은 아, 내가 이렇게 용섰기 때문에 내가 참 잘 살았네 라는 거죠. 뭔가를 내 족적이 남아있네 라는 거죠. 그래서 명리학을 배우면 인문학적으로 써야 된다. 써. 써야 된다. 그래서 뭘 쓰면서 살아갈까? 뭘 알아야지 뭘 쓰면서 살아갈까를 알죠. 그죠? 예. 기초과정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조금 쉬었다 하겠습니다. 예. 질문하셔도 좋습니다. 계속.